<laughs> 우리 진주가 아주 호랑이 소리를 내요. 황진이만 보면 붙으려고. 진주야, 황진이하고 잘 지내야지 왜 이렇게 붙으려고 그래. 자두가 또 뒤에서 또 그러네. 자두 가만있어. 야, 자두 가만있어 이 새끼야 너는. 어떻게 싸울라 그래 니들. 뭐 만나기만 하면 싸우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우리 황진이는 여기 있고요. 우리 자두는 여기 있어요. 아웅 왕해 이놈이 황진이랑 붙으려고 하죠. 응. 아웅 아웅 해요. 아, 지금 털갈이 철이라 우리 진주도 털이 많이 빠져요 지금. <laughs> 물 수가 없지. 황진이가 거기 있어도 진주야 못 물어 이제는. 근데 딱 철장이 이렇게 막혀 있어 갖고요 싸울 수가 없어요 자기네 둘이서는. 아니, 둘이 앙숙입니다. 앙숙. 진주가 안 그랬었는데 커갖고 자꾸만 황진이한테 덤비네요. 어렸을 때 뭔 억하심정이 많았었나 봐요. 자두한테는 그렇게 안 덤비는데 황진이한테만 그렇게 덤벼요. 우리 이쁜 황진이한테만. 황진이 이쁘죠? 야, 진주야, 어? 대빵한테 자꾸만 덤벼서 어떻게 하려고, 이 새끼야. 같이 못 놀러 다니잖아, 너도 데리고. 대빵한테 덤비니까. 응? 대빵한테 덤비지 말아야지. <clears throat> 많이 먹어라 그래. 많이 먹어 진주야. 황진이 뭐 별 관심 없어요. 저 딱 들어가서 앉아있어요. 아주 이놈의 아주 성격이 대단해요. 우리 진주가 크면 클수록. 아휴, 맘마 좀 많이 먹어 진주야. 맘마 좀. 뭘 놀래긴 뭘 놀래. 아빠 꼬리 만져주는 건데 이렇게 꼬리 만져주는 건데 이래 자꾸 만져줘야 꼬리를 잘 세우지. 그지 진주?
야, 황진아, 황진아, 그만 빨아. 아이고, 아빠가 그렇게 좋아? 아유, 자두도 좋아. 아이고, 황진이야, 자두야. 새끼들. 제가 좋아서 어쩔 줄 몰라요. 이놈들. 아빠 살려. 힘들어. 이건 두 놈들이 막 빨아대네. 막 빨아대. 진주. 황진아. 황진아. 이리 와. <laughs> 우리 황진이 일로 와. 아이고, 애정 표현하러 와요, 우리 황진이. 야, 우리 진주가 난리가 나요, 황진이 오면 붙으려고. 아이, 뭐, 이 새끼야. 절로 돌아가고 있어요, 얘가. 저로 돌아가면 왔다 갔다 해요, 우리 진주가. 아, 우리 진주 아주 뭐 기상이 대단합니다. 아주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이제 다리가 이제 많이 났는데 다음 주 되면 완벽하면 제가 한국 진돗개협회 전람회 나가려고 합니다. 다음 주 한 훈련을 여태까지 못했어요. 그 링 도는 훈련을 다음 주에 한 이틀만 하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이틀만 하고 출전하려고 합니다. 황진이 일로 와. 자두 일로 와. 아유, 우리 강아지들 빨리 들어와. 더워, 일로 들어와. 더워. 아주 황진이만 보면 난리가 나요. 어떻게 하려고. 아이, 자두 일로 와. 아이고, 우리 자두, 이쁜 자두. 아주 제가 이렇게 만져주잖아요. 우리 황진이도 진주 만져주면 좀 가만히 있는데, 근데 우리 진주가 우리 황진이 만져주면 가만 안 있어요. 자주 만져주면 또 가만히 있는데, 황진이 만져주면 가만 안 있어요.